어, 오늘 바람이 많이 불기도 했고 그린이 되게 까다로워서 그걸 적응하는데 조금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좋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 좋은 스타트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일단 오늘 전반전에 시작할 때 보기를 이제 정말 두 번 정도 했거든요, 전반전에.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숏게임 쪽에서 조금 미스가 나온 게 조금 아쉽기도 했고, 이제 거리 계산하는 게 되게 애를 마-, 많이 먹었어요. 바람이 조금 도는 경향이 있어서 뭐 제가 느끼기에 맞바람인데 그린 쪽 가니까 맞바람이 안 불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거를 좀 내일은 더 보완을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 평평한 곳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린도 되게 이제 경사가 되게 심하고 페어웨이도 조금 undulation이 있는 편이라서 티샷 공략도 좀 정확하게 해야 이제 세컨 그린 공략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조금 까다로운 코스인 것 같아요. 어, 심리적으로 되게 편안한 것 같아요. 이게 전에는 뭔가 우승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 같은 게 있어서 항상 마지막 날에 이제 더 좀 안 되고 이런 게 많았었잖아요. 근데 한번 하고 나니까 조금 더 첫 라운드에 임하는 경기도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고 이제 주변에서 더 응원하는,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도 더 되게 안 되거나 그래도 더 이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남은 이틀 그린이 조금 소프트해서 핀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오늘 플레이한 것 중에 안 좋았던 걸 조금 더 보완을 해서 내일하고 이제 남은 이 라운드랑 이제 삼 라운드를 또 과감하게 공략하고 싶습니다. 올해 저는 한 구십구 점? <laughs> 왜냐면 일단 제가 원하던 일 승을 하기도 했고 이제 남은 목표가 하나 있는데 우승하고 나니까 이제 남은 네 개 중에서 일 승을 더 하고 싶다는 목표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까지 이루게 되면 정말 백 퍼센트로 올해를 잘 마무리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.